안녕하세요. 오토헤럴드 김은기입니다. 오늘은 본격적인 아웃도어와 액티비티 시즌 개막에 따라 국내에서 일상과 레저 활동에 두루 활용할 수 있는 에스유브이와 픽업트럭을 보유한 쉐보레 알브이 라인업 사 종을 번갈아 시승하며 이들의 경쟁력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천구백삼십오 년 세계 최초로 에스유브이를 탄생시킨 쉐보레는 오랜 헤리티지를 바탕으로 소형부터 초대형 픽업트럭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부합하는 알브이 모델을 국내에 선보이고 있는데요. 오늘은 트레일블레이저, 트래버스, 타호, 콜로라도까지 사 종의 모델을 타고 서울 삼각지를 출발해 강원도 고성까지 왕복 약 오백 킬로미터를 달리며 이들의 상품 경쟁력을 알아보겠습니다. 쉐보레 타호는 앞서 국내 출시된 카마로, 트래버스, 콜로라도 등과 동일하게 미국에서 생산되어 국내로 수입되는 사실상 물 건너온 수입차인데요. 한국에서 판매하고 있지만 미국 텍사스주 지엠 알링턴 공장에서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지엠씨 유콘 등과 함께 생산되고 특히 엔진과 변속기를 비롯한 일부 powertrain의 경우 에스컬레이드와 거의 동일한 부분이 특징입니다. 먼저 한눈에도 어마어마한 덩치를 자랑하는 타호는 쉐보레의 간판급 full-size 에스유브이로 일 세대 모델의 경우 천구백구십이 년 첫 공개됐습니다. 타호는 현재까지 미국 시장에서 누적 판매량 기준 가장 많이 팔리는 full-size 에스유브이의 이름을 올리고 있는 만큼 현지에서도 형제차인 서버번 에스컬레이드와 함께 높은 인기를 자랑하는데요. 국내 출시된 모델의 경우 이천십구 년 십이월 첫 공개된 오 세대 완전 변경 모델로 최상위 하이 컨트리 trim이 도입됐습니다. 해당 모델의 주요 특징은 압도적인 크기에서 나오는 여유로운 실내 공간과 이전 세대에 비해 세련되게 가다듬어진 실내외 디자인, 그리고 육 점 이 리터 브이팔 직분사 가솔린 엔진과 십 단 자동 변속기 조합의 강력한 powertrain을 꼽을 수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전세대 타호의 대담하고 위엄 있는 디자인 요소를 유지한 채 보다 깔끔한 디자인이 추가됐는데요. 전면에는 새롭게 디자인된 디귿자 형태의 주간 주행등과 엘이디 헤드램프가 자리하고 공기 저항을 최소화해 연비 향상에 도움을 주는 active aero shutter가 장착된 가로 배치 라디에이터 그릴이 탑재됐습니다. 실내는 광활한 공간이 가장 먼저 전달되는데요. 이 열 legroom의 경우 천육십칠 밀리미터에 이르며 삼 열 legroom 역시 성인 남성도 편안하게 탑승할 수 있는 팔백팔십육 밀리미터에 달합니다. 또 full-size 에스유브이답게 적재 용량도 매우 넉넉한 편으로 삼 열을 모두 편 상태의 기본 적재 용량은 칠백이십이 리터, 이 열까지 접을 경우 최대 용량은 삼천사백이십 팔십 리터를 자랑합니다. 타호에는 캐딜락 에스컬레이드와 동일한 육 점 이 리터 브이 팔 직분사 가솔린 엔진과 십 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됐습니다. 이를 통해 최고 출력 사백이십육 마력, 최대 토크 육십삼 점 육 킬로그램 미터의 강력한 힘을 발휘하고 이전 세대의 칼럼식 레버에서 버튼식으로 변경된 기어 노브가 센터 fascia 중앙에 새롭게 배치된 부분이 눈에 띕니다.
네, 우선 쉐보레 타호를 타고 도심을 빠져나와 이제 서울 양양 고속도로에 들어섰고요. 타호의 장점이라고 하면 음, 지금 앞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확 트인 전방 시야감을 전달하는 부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래서 좀 큰 덩치의 차체지만 어, 주행하기가 예, 생각보다 굉장히 편안하고요. 또 무엇보다 full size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해당 차체를 충분히 커버하는 고출력 엔진이 탑재되면서 예, 가속 페달에 대한 스트레스가 전혀 없습니다. 또한 이 주행 편의 및 안전사양이 굉장히 다양하게 갖춰져 있는 모습 또한 확인할 수 있고요. 앞쪽 헤드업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도 굉장히 다양한 정보를 운전자 취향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고요. 또한 주행 보조 사양도 갖추고 있습니다. 좌우 차선을 잘 유지해주고 앞차와의 간격도 유지해주는 주행 보조 장치 또한 갖추고 있고요. 이런 두루 부족함 없는 편의 및 안전사양을 탑재한 까닭에 타호만의 독특한 매력을 발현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웃도어 활동을 하다 보면 뭐 국내에는 점차 트레일러들이 늘고 있긴 하지만 트레일러를 견인해야 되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죠. 그런 면에서는 타호가 굉장한 매력을 발휘하게 되겠죠. 견인력 또한, 어, 부족함이 없는 성능을 갖추고 있고요. 무엇보다 이 타호는, 어, 실내 엔브이에이치 성능도 뛰어날 뿐 아니라 예, 이 굉장히 좀 편안하게 주행이 가능한 부분이 매력인 것 같습니다. 요 서스펜션 세팅도 그렇게 하드하지 않은 쪽에 속해 있으면서 패밀리 에스유브이라고 봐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편안한 주행 질감을 나타내고 있고요. 액티비티 활동을 하는 데는 이만한 차도 예, 국내에서는 찾아보기 힘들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트레일블레이저는 쉐보레 SUV 라인업 중 트랙스 크로스오버와 이쿼녹스 사이에 위치하는 모델로 지엠의 차세대 powertrain 기술을 비롯한 첨단 안전사양과 편의사양이 대거 적용된 부분이 특징인데요.
차체 크기는 전장, 전폭, 전고가 각각 사천사백이십오, 천팔백십, 천육백육십 밀리미터의 휠베이스 이천육백사십 밀리미터로 이는 소형 SUV 제품군보다 콤팩트 SUV에 가까운 크기로 경쟁 모델에 비해 여유로운 실내 공간감 또한 자랑합니다. 외관 디자인은 앞서 북미에서 출시된 콤팩트 SUV 블레이저를 축소한 듯 강인한 카리스마와 남성미가 느껴지는데요. 쉐보레의 최신 패밀리 룩을 적용한 dual port 그릴과 날렵한 헤드램프, skid plate가 어울려 입체적이며 강인한 SUV 특유의 전면부를 연출합니다. 더불어 측면에서 후면까지 이어지는 근육질의 바디라인과 날렵한 루프는 트레일블레이저의 젊고 역동적인 분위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 트렁크의 경우에는 기본 사백육십 리터를 제공하고 이 단 luggage floor를 적용해 트렁크 바닥 부분의 높낮이를 이 단계로 조절할 수 있으며 육 대 사 비율로 풀 폴딩되는 이 열을 접으면 최대 천사백칠십 리터까지 확장되는 등 공간 활용성 측면에서 매력적인 부분을 찾을 수 있습니다. 실내는 수평으로 뻗은 대시보드와 좌우 대칭형 구조로 공간감을 더욱 강조하고 각각의 버튼들은 용도에 따라 구분되어 직관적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밖에 센터 fascia 중앙에 위치한 디스플레이는 무선으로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auto를 지원할 뿐 아니라 기본 인터페이스 구조가 매우 편리한 부분을 찾을 수 있습니다. 트레일블레이저 powertrain은 일 점 삼 리터 가솔린 터보로 구성되고 해당 엔진은 뷰익 앙코르 지엑스와 공유되는 엔진으로 최고 출력 백오십육 마력, 최대 토크 이십사 점 일 킬로그램 미터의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또 기본 전륜구동 모델에는 브이티 사십 무단 변속기가 탑재되고 사륜구동 모델에는 구 단 자동 변속기가 맞물렸습니다. 또 이 경우 제트링크 리어 서스펜션을 통해 보다 안정적인 승차감을 전달합니다.
트레일블레이저는 확실히 앞서 탔던 모델들과는 예, 컨셉의 차이가 있어서 그런지 주행 질감이 사뭇 다르게 전달되는데요. 어, 약간의 진동도 느껴지고요. 어, 대신 컴팩트한 사이즈에 맞춰서 굉장히 순발력 있는 그런 느낌을 전달하는 것 같습니다. 어, 약간 서스펜션 반응도 살짝 좀 통통 튀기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실내로 약간의 진동도 느껴지지만 요 컴팩트한 사이즈의 컨셉에 맞춰져 있는 느낌입니다. 이 무엇보다 이 핸들링 성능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예, 하체는 앞서 탔던 대배기량 엔진의 차들보다는 굉장히 좀 통통 튀는 느낌을 전달하고요. 가속 페달에 대한 민감도는 생각보다는 굉장히 직관, 즉각적으로 작용하는 모습을 찾을 수 있고요. 이 컨셉이랑 가장 잘 맞는 powertrain 구성으로 생각됩니다.
어, 실내도 동급 차량 대비 부족함이 없어 보이고요. 앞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팝업 방식으로 자리하고 있고 다양한 주행 편의 사양을 갖춰둔 모습입니다. 해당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알에스 모델이라 보다 스포티한 느낌을 많이 전달하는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이 트레일블레이저는 요 소형 SUV 제품군에서 차박이나 일 인 캠핑 용도로 사용해도 뭐 전혀 부족함이 없을 것 같은 그런 모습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주행 성능에서는 진동이 조금 거슬리기도 하는데요. 요 부분은 이제 앞서 대배기량 엔진의 차량들을 시승하다 보니까 특히 더 그런 느낌을 전달하는 것 같고요. 동급 경쟁 모델들과는 직접 비교를 해봐야 아, 이 상품성의 차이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이 크기가 작아서 확실히 이런 아주 좁은 코너에서나 이런 좁은 도로에서 주행하는데, 어, 아주 그냥 부담 없이 작동하는 것을 찾을 수 있습니다. 아, 이 코너에서 이 스티어링 휠 반응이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출시 당시 슈퍼 에스유브이라 불리기도 한 트래버스는 SUV segment에서 가족 단위 고객이 가장 선호하는 대형 SUV 시장에서도 독보적인 사이즈를 자랑하는데요. 사 인 가족, 나아가 삼 대까지도 넉넉하게 품어주는 트래버스의 전장은 오천이백 밀리미터로 동급 현대차 팰리세이드, 포드 익스플로러와 비교가 불가하며 실내 공간을 좌우하는 휠베이스 역시 삼천칠십삼 밀리미터로 경쟁 모델 가운데 가장 넓습니다. 이러한 압도적인 실내 거주성 덕분에 트래버스는 차박 특화 에스유브이로도 이름을 날리고 있는데요. powertrain은 삼 점 육 리터 육 기통 직분사 가솔린 엔진과 하이드라매틱 구 단 자동 변속기가 매칭돼 최고 출력 삼백십사 마력, 최대 토크 삼십육 점 팔 킬로그램 미터의 폭발적인 파워를 발휘합니다. 여기에 전륜구동 모드 및 사륜구동 모드를 상시 전환할 수 있는 사륜구동 시스템인 switchable 에이더블유디가 기본 탑재되어 웬만한 험로에서도 안정적 주행 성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별도의 차량 개조 없이 최대 이 점 이 톤의 트레일러나 카라반을 체결해 운행할 수 있는 trailer hitch receiver를 적용한 건 역시 트래버스의 또 하나의 장점입니다. 네, 이제 트래버스로 옮겨 타서 다시 주행을 시작했는데요. 전반적으로 뭐 버튼 구성이라든가 디지털 계기판의 구성 이런 것들은, 어, 굉장히 사용하기 좀 편리한 쪽으로 맞춰져 있는 모습입니다. 해당 모델에 탑재된 주행 편의장치 같은 경우는 앞차와의 간격을 설정할 수는 있지만 좌우 차선을 유지해주는 기능이 빠져 있습니다. 그런 까닭에 좌우 차선을 잘 모니터링 해 가면서 예, 요 주행 편의 장치를 사용해야 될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주행 질감은 약간 과거의 올란도를 연상시키는 모습입니다. 편안한 쪽으로 맞춰져 있는 그런 세팅이고요. 해당 모델이 삼 열까지 있다는 게 외관에서 보면 전혀 느낄 수 없을 정도로 삼 열 구성이 좀 독특하게 여겨지기도 하고요. 전반적으로 효율성에 맞춰져 있는 주행 질감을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서스펜션 세팅도 굉장히 부드러운 쪽에 맞춰져 있고요. 운전대의 무게감이나 변속기 세팅 이런 것들이 굉장히 편안한 쪽으로 맞춰져 있는 모습인데요. 아무래도 공간 활용성 측면에서 이 트래버스는 가장 큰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차급 기준으로 따지면 엔브이에이치 성능은 굉장히 좀 양호한 쪽에 속한 모습입니다. 약 백 킬로미터대로 달리다 보면 뭐 노면 소음이나 풍절음 그런 것들을 거의 느낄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부드러운 주행 질감을 나타내고 있고요. 다만 가속 페달에 대한 반응이나 이 고속 추월 같은 경우는 살짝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좀 더 이 뭔가 순발력 있고 좀 파워풀한 느낌을 전달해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들기도 하고요. 아메리칸 정통 픽업트럭인 콜로라도는 멀티플레이어라는 단어가 가장 적절해 보이는데요. 이유는 화물이나 장비 적재가 용이한 픽업트럭 특성상 업무적으로 사용하기가 좋으며 세련된 스타일과 편의성을 갖춰 일상생활, 거기에 레저 활동까지 두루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콜로라도는 정통 픽업트럭의 가장 큰 특징인 적재함을 이용한 캠핑이 가능한데요. 특히 오픈된 적재함 공간에 텐트를 설치하는 방식은 오직 픽업트럭에서만 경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면과 떨어져 적재함을 위해서 깔끔한 피칭이 가능하며 야생동물의 접근과 땅에서 올라오는 한기를 차단할 수 있는 것은 물론 별도의 평탄화 작업도 필요하지 않은데요. 더불어 루프탑 텐트나 트럭 캠퍼 모두 콜로라도에서는 가능합니다. 콜로라도에는 최고 출력 삼백십이 마력, 최대 토크 삼십팔 킬로그램 미터의 폭발적인 힘을 내는 삼 점 육 리터 브이식스 엔진이 탑재돼 팔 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동급 최강의 동력 성능을 발휘하며 함께 탑재된 전자식 auto Trac Active 포바이포 사륜구동 시스템은 캠핑부터 전문적인 오프로드 주행까지 다양한 아웃도어 라이프 스타일을 즐길 수 있도록 돕습니다.
콜로라도는 앞서 시승한 차량들과는 아주 극명한 차이를 보이고 있는데요. 뭐 powertrain은 유사한 powertrain을 가져갈지 몰라도 컨셉 자체가 승용이 아닌 상용 모델이죠. 상용 모델이라 투박한 느낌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승차감 부분에서도 확실히 승용 모델들과는 큰 차이를 보이고 있고요.
하지만 요 엔진 구성이나 변속기 구성은 굉장히 음, 부드럽게, 예, 픽업트럭 치고는 굉장히, 어, 편안한 쪽으로 맞춰져 있는 모습을 찾을 수 있고요. 그런 이유에서 아웃도어와 캠핑 뭐 그런 것들에 접목하기가 아주 좋은 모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최근에 국내 시장에 픽업트럭이 굉장히 다양한 모델들이 도입되고 있습니다. 크기와 컨셉이 약간씩 다르지만 아무래도 이런 레저 활동이 활성화되다 보니까 보다 좀 다양한 모델들이 출시되는데요. 콜로라도는 굉장히 그런 면에서는 일찌감치 국내 시장에 진출한, 어, 사실상 수입 픽업이라고 볼 수 있겠죠. 또 해당 모델 같은 경우는 주행 편의 사양도 갖추고 있습니다. 어, 좌우 차선을 유지해주는 기능도 있고요. 파킹 어시스트, 승용 모델에서나 찾아볼 수 있는 예, 주행 편의 사양을 갖추고 있는 부분도 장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요 디스플레이 구성 같은 것들은 조금 더 세련된 모습을 갖춰줬으면 좋겠다는 아쉬움이 있지만, 뭐 기본적으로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auto를 연결해서 사용하다 보면 그 큰 불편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도 듭니다. 여기 지금 약간 요 캠핑 사이트를 지나고 있는데, 요런 컨셉이랑 요 콜로라도는 참 잘 어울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주행 질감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살짝 더 이 타호나 트래버스보다는 어, 이 서스펜션 세팅이 좀 더 단단해지는 부분을 찾을 수 있고요. 그런 면에서는 좀 장거리 주행에는 살짝 좀 부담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픽업트럭 치고는 그래도 좀 편안한 쪽에 맞춰져 있는 세팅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스티어링 휠 반응도 뭐 그렇게 나쁘진 않은 구성입니다. 예, 다만 요 굉장히 올드한 스타일의 예, 키를 돌려서 시동을 건다든지 요런 것들은 조금 개선이 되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하지만 뭐 이게 콜로라도의 컨셉이라고 보면 뭐 그다지 아쉬운 생각, 아쉽게도 생각이 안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이 픽업 치고는 이 조향감이, 스티어링 휠에 대한 조향감이 썩 나쁘지 않네요. 예. 픽업 모델 치고는 예, 승차감이 앞서 탔던 승용 모델들과 비교해서 조금 더 하드한 세팅이라 그 부분이 조금 불편할 수도 있겠지만, 음, 상용 모델로 운전한다고 생각이 들, 하다 보면 뭐 그렇게 부족함이 없을 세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이렇게 쉐보레 알브이 사 종을 경험해 봤고요. 최근 다양한 레저 활동이 예, 보급되면서 이런 알브이 차종에 대한 인기가 뭐 국내뿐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꽤 높습니다. 예, 세단보다는 아무래도 활용도 면에서 알브이 차종이 어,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요 쉐-, 쉐보레, 어, 알브이 사 차종 같은 경우는 각각의 컨셉을 유지하면서 아웃도어 활동에 전혀 부족함이 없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는 생각을 이번 시승을 통해서 경험하게 됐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쉐보레 알브이 사 차종에 대해 알아봤고요. 저는 지금까지 오토헤럴드 김웅기였습니다.